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 십오 프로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와 비교했을 때 십오 프로에 몇 가지 변화가 있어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매년 새로운 모델로 업그레이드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겠지만 급격한 업그레이드는 많은 문제점을 가져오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 여러 기업들이 새로운 스마트폰을 출시하더라도 실제로 많은 스마트폰들은 전작과 큰 차이가 없는 경우가 허다하죠. 아이폰 십오 프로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지만 새로운 문제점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는 크게 네 가지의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디자인, 칩셋, 카메라, 액션 버튼에 대해 좀 더 깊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업그레이드된 부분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모서리가 약간 둥그러졌고 박스 형태의 디자인은 유지되었지만 전면에 완전히 평평한 유리 대신에 가장자리에서 약간의 곡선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액정보호 필름을 붙이는 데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스크린 크기는 동일하지만 베젤이 전반적으로 좀 더 얇아져서 기술적으로는 폰의 디스플레이가 대각선으로 일 밀리미터 정도 커졌어요. 그리고 아이폰 프레임의 사이드 부분 재질이 스테인리스 스틸에서 더 가벼운 티타늄으로 코팅된 재질로 바뀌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는 이전 프로 모델보다 눈에 띄게 상당히 가벼워졌습니다. 숫자로만 봤을 때는 십 퍼센트 정도 줄었지만 체감은 그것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 손에 잡았을 때 무게 중심도 더 안정적으로 느껴졌고요. 내구성은 여전히 논란이 있는데 티타늄 소재가 무게를 줄이는데 큰 역할을 했지만 긁힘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새로운 색상도 추가되었는데 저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내추럴 티타늄 색상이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십삼 프로나 십사 프로를 가지고 있다면 재질이 티타늄으로 바뀐 것과 약간 업그레이드된 십오 프로 모델로 업그레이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이폰 십일 프로와 비교해보면 작은 변화들이 점점 쌓여서 큰 차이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죠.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새로운 포트, 유에스비 타입씨가 적용됐다는 것인데요. 이는 다른 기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아주 환영할 만한 부분이죠. 이제 하나의 충전기만 가져가도 모든 기기를 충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역방향 충전 기능까지. 이제 유에스비 삼 점 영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ProRes 영상을 아이폰에서 훨씬 빠르게 가져올 수 있어요. 실제로 처음으로 외장하드에 직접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케이블은 유에스비 이 점 영 전송 속도만 지원하는 저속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프로 모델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별도로 더 빠른 케이블을 구입해야 합니다. 역시 돈 잘 버는 애플입니다. 새로운 칩셋 에이 십칠 프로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것은 애플의 첫 삼 나노미터 칩으로 벤치마크를 돌려봤는데 엠 일 칩 수준의 벤치마크 점수를 보여주네요. 그만큼 이젠 모바일 칩의 성능이 거의 노트북과 맞먹는 아주 좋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칩은 씨피유와 지피유 모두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더 성능이 향상됐어요. 하지만 이 향상된 성능은 실제로 게임 등 고성능을 요구하는 앱이나 게임을 할 때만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페라리나 포르쉐, 람보르기니 등 이미 엄청나게 빠른 차들이 매년 더 빠른 속도로 출시된다 하더라도 일반 도로에서는 그 한계에 도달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프로 아이폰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웹 브라우징이나 인스타그램, 문자 메시지 등에는 이미 충분히 뛰어납니다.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에서 게임 데모를 보여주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버전과 동일한 버전의 게임이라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고성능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성능의 여유가 생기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로 이러한 차이를 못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배터리 수명입니다. 사실 배터리 수명과 과열 문제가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어요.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작년보다 약간 늘어난 배터리와 새로운 삼 나노미터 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해야 정상인데 대부분 크게 차이를 못 느낀다고 하네요. 체감상 눈에 띄게 배터리 효율이 증가됐다고 느끼긴 힘들었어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전작에 비해 더 좋아진 에이 십칠 칩이 게임과 같은 고퀄리티 설정에서 이전보다 더 빠르게 전력을 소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오에스 십칠 버그로 인한 몇 가지 문제도 있었고 앞으로 아이오에스와 여러 앱에 대한 업데이트가 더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에는 배터리 수명이 작년과 동일하게 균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지만 뭐 새로 구매한 고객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성능 향상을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프로답게 업그레이드된 항목 중 하나는 영상 카메라입니다. 아이폰의 영상 촬영 기능은 여전히 스마트폰 세계에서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는 사십팔 메가픽셀로 사 케이 촬영이 가능하며 디테일, 자동 초점, 다이나믹 레인지, 안정화 등 모든 기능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이번 모델에서는 로그 촬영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진정한 프로 카메라 기능으로 설정 앱을 통해 몇 단계를 설정을 거쳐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능과 향상된 사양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몇 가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비디오 촬영 시에 불빛이나 라이트를 촬영하게 되면 렌즈에 그 빛이 반사돼서 영상에 고스란히 잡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는 예전부터 있었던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들 중 하나인데 이 현상은 영상 촬영 시 특히 더 눈에 띕니다. 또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모델의 카메라는 새로운 다섯 배 텔레포토 렌즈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줌 기능을 향상시켜 기존 십오 배에서 이십오 배로 확장시켰습니다. 줌 사진과 영상 촬영을 자주 하는 사용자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텔레포토 기능 때문에 굳이 더 비싸고 큰 폰을 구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러한 카메라들 간의 차이는 대부분 소프트웨어의 차이이기 때문에 아이폰 십오 프로와 다른 브랜드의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것이 더 우수한지에 대한 판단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 이십사 십 배 줌과 아이폰 십오 프로 십 배 줌을 비교했을 땐 삼성이 압도적으로 좋은 이미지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애플이 십 배 줌을 했을 때 눈에 띄는 점은 손떨방 기능이 좋다는 거? 결국 유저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아이폰 십오 프로에는 액션 버튼이 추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액션 버튼은 다양한 기능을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게 해주며 이러한 기능은 다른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었지만 이번 아이폰에서 액션 버튼을 도입한 것은 매우 놀라운 변화입니다. 변화를 싫어하는 애플이 이런 걸?
Thank you. 액션 버튼을 다양하게 커스텀해서 쓸 수 있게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액션 버튼을 하루 이틀 짧게 사용한 뒤 잊어버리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 이유는 액션 버튼이 특히 프로 맥스 모델에서는 볼륨 버튼 위에 위치해 있다 보니 한 손으로 쉽게 닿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국 몇 주 후에는 이 버튼을 원래 쓰던 음소거 스위치로 설정하고 그냥 안 쓰고 잊혀져 버릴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 액션 버튼이 얼마나 활용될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제 생각에는 꽤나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지 않았나 싶은데요. 유에스비 타입씨로 변경된 점, 약간 더 빠른 칩, 약간 더 밝은 화면, 약간 더 얇은 베젤, 그리고 좀 더 좋아진 카메라 등 이 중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중요한지 잘 고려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